야, 글로밴 스노우 화이트 펄 H타입 오래간만에 출고되는데 전혀 튜닝이 안 돼 있네. 오, 목베개가 이렇게 많이 실려 있어요. 그리고 커튼도 실려 있네. 아, 이 차 아트원 인천지사 더벤으로 출고되는 차네요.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정말 정말 좋은 봄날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전국에 벚꽃이 만개했는데 저도 나들이 한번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출고되는 차량은 바로 아트원에는 전국 지사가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인천의 더벤 아트원 인천 지사로 출고되는 차량이죠. 당연히 튜닝은 더벤에서 어떤 걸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트원에서는 여기까지 제작을 해드립니다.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본 차량은 오래간만에 디젤 차량입니다. 아트원에서는 디젤 차량, 가솔린 차량, 그리고 가장 많은 계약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많이 계약되고 있는데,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요즘에 계약이 계속 늘고 있어요. 근데 기아에서 차를 안 줘요. 이제 원 제작자 차량, 기아 차량에서 빨리빨리 출고를 해줘야만이 우리 손님들 기다리시는데 지침이 덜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출고 차량 바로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엣지 타입이고요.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오래간만에 보죠. 자, 기아에서는 ABP 차량 쫙, 그 다음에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쫙, 그리고 또 세라믹 실버 차량을 쫙 이렇게 출고를 합니다. 자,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날렵한 디자인 공도 영상도 올려드리고요. 자, 안쪽에는 이솔라 단열재가 도포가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하이루프는 3종, 즉 FRP, 그 다음에 ABS, PC로 이루어지는데, 자, PC 부분에는 당연히 보조 제동도 들어오고요. 바로 샤크 안테나가 이 ABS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다는 것이 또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도 그대로 바꾸지 않았어요, 디자인을. 그리고 여러 업체들도 순정과 비슷하게 하는데 아트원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페이스리프트 되었으면 당연히 루프 디자인도 바뀌어야 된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외부에는 전혀 튜닝이 안 된 상태고 실내 쪽도 튜닝이 안 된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쪽은 코튼 베이지 컬러고요. 본 차량은 설명드린 대로 디젤, 그리고 여기에 어떤 거를 더벤에서 도와드릴지 저희도 전혀 모르고 일단 순정 상태 한 번쯤 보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아트원에서는 일렬 쪽에 인터페이스, 그리고 냉온 컵홀더, 앞으로 날씨가 더워지기 때문에 냉온 컵홀더도 많이 찾게 될 것 같고요. 역시 2열도 순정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열에 현재 honeycomb 블라인드가 실려 있네요. 본 차량은 honeycomb 블라인드를 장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쪽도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하는 도어 scuff도 사실은 순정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미끄럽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도어 scuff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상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상부 쪽 현재 시동을 틀지 않은 상태인데 아트원의 하이루프의 특징은 늘 설명하지만 7개의 금형으로 딱딱딱딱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ambient 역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색상의 변화 그리고 밝기 조절을 모두 할 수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오늘은 뭐 매일 하는 얘기 <laughs> 안 하고요. 사실은 아트원의 전국 지사가 있고 그 지사 분들은 이미 카니발에 10년 이상 노하우가 있습니다. 즉 각 지역별로 AS를 해준다는 것도 중요하죠. 아트원은 하이루프 특장차 9년차, 그리고 튜닝은 25년차인데 역시 지사분들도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간단한 AS는 모두 지사를 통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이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후석 쪽에서도 한번 상부 쪽 비춰드리는데요. 정말이지 보면 볼수록 볼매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주행 상태에서는 주로 후석 쪽을 보는데 사실은 기아 마크가 딱 없으면은 자칫 저게 어느 나라 차인지 구분을 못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트원의 서울 경기분들을 위해서 오산 전시장 계속 계약을 들어오고 있어요. 조만간 오산 전시장에도 세라믹 실버 그래비티 옵션 데모카로 올릴 예정이니 오산 전시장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현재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4월 이벤트, 저희는 사실은 이렇게 많이 드릴 게 없어요. 왜냐, 원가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이죠. 그래도 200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게다가 GL라인 계약 주셔도 역시 동일하게 혜택을 드린다는 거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ARTONE24 채널 구독해 주시면은 카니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황제 차박이라든가 기타 의전용 말귀 못 알아듣는 중국산 아르메스 시트도 다음 영상에 올릴 예정이니 꼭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